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요 토니모리의 퍼펙트아이즈 무드 아이팔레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총 세 가지의 컬러가 나와 있는데요. 오늘 세 가지 컬러 모두 함께 살펴보면서 간단하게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토니모리의 퍼펙트아이즈 무드 아이팔레트입니다. 일단 이렇게 상자를 보면요, 무광에 유광 처리가 되어 있는 굉장히 심플하고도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녀석은요 작년에 출시된 녀석이고요. 요 하얀색 녀석이 이번에 출시된 따끈한 신상입니다. 오늘 작년에 출시된 이 두 가지 팔레트와 올해 출시된 이 한 가지 팔레트, 총 세 가지의 팔레트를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 가지의 호수를 가지고 있는 팔레트인데요. 이쪽부터 시작해서 브라운 무드, 버건디 무드, 파이어 무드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먼저 눈으로만 봐도 어떤 느낌의 팔레트인지 대충 예상이 되시죠? 가장 먼저 보여드리는 이 브라운 무드는요, 전체적으로 브라운 계열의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팔레트인데요. 음영 메이크업이나 데일리 메이크업을 할 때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감들로 이루어진 그런 팔레트예요. 먼저 Whatcha, Yes Please, In Your World, Make You, Post In, Futurism, Never Lie, No Love, Dark Shine입니다. 브라운 무드의 컬러감을 살펴보면요. 먼저 아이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가 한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shimmer한 느낌의 펄감을 가진 녀석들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반짝이는 glitter가 담긴 펄은 없어 보이는데요. 그나마도 조금 화려해 보이는 게 이 녀석 같은데, 이 녀석은 단일 컬러로 사용할 때는 조금 모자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다른 컬러랑 같이 믹스해서 사용하면 굉장히 괜찮은 그런 컬러였어요. 그리고 나머지 음영 컬러로 사용해도 괜찮을 만한 녀석도 있고요. 포인트 컬러로 사용할 만한 녀석들도 있습니다. 봤을 때 daily하게 브라운 무드를 딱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컬러감으로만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 브라운 계열의 컬러를 많이 좋아하시고 자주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 팔레트가 괜찮을 것 같네요. 다음 팔레트는 버건디 무드인데요. 버건디 무드는요, 약간 생기 있는 컬러감도 있으면서 조금 걸 crush를 일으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컬러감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버건디 무드는요, 생기 있는 느낌의 컬러도 있고요. 그리고 약간 센 언니 메이크업을 하기에 좋은 그런 컬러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그윽한 눈매를 만들 수 있는 컬러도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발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icro Cut, City of Moon, My Love, Simple Plan, Dead Star, Do Anything, Up All Day, Traffic Gem, Map of Your Head. 버건디 무드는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생기 있는 컬러감이 약간 있기는 하지만 아래로 내려갈수록 고혹적이고 그윽한 느낌의 컬러들이 많은 그런 팔레트예요. 대체적으로 다채로운 그런 룩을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였는데요. 여기까지 봤을 때는 좀 daily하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컬러는 라인 컬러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버건디 컬러가 하나 있는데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와인빛이 도는 그런 컬러여서요. 딱 봤을 때 너무 톡 튀지 않으면서 뭔가 좀 은은하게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버건디 무드 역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 glitter처럼 반짝거리는 화려한 느낌의 펄감은 없었는데요. 그냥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shimmer한 느낌의 펄감들이 몇 가지가 보여서 대체적으로 그윽한 눈매를 만들어주기에 좋은 컬러감들로 이루어진 그런 아이 팔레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은 바로 이 파이어 무드인데요. 사실 오늘 얘가 하이라이트 같아요. 케이스부터 남다르니까요. 파이어 무드를 보면요, daily한 느낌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팔레트예요. Starlight, 자몽 Honey, Carrot Edge, Coral Beach Ball, 디엔에이, Sunset Bronze, Peach Crown, Choco Churros, Salted Meringue. Fire Mood 같은 경우에는요, 말 그대로 정말 fire mood를 가지고 있는 그런 팔레트 같아요. 되게 생기 있는 컬러들이 눈에 팍 띄는 그런 팔레트인데요. 보면 첫 번째 컬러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상아색 같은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안에 팍팍팍팍 하고 골드 펄이 많이 박혀 있어요. 그리고 무펄의 제품도 있고요. 약간 반짝임이 예쁜 glitter와 shimmer 사이 그 어딘가에 있는 그런 녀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춰봤을 때 반짝임이 굉장히 예쁜데 glitter처럼 심하게 화려해지지는 않아요. 되게 화려한 듯 화려하지 않은 느낌이지만 화려한 그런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상큼한 느낌의 컬러감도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발색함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그런 컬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컬러들은요, 음영을 넣기에도 좋고요. 이렇게 포인트나 라인 컬러로 사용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됐던 그런 컬러예요. 딱 보시면 요즘 같은 계절에 너무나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팔레트예요. 세 가지의 팔레트 발색을 모두 함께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팔레트 중에서 어떤 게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아무래도 요즘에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삼 호 파이어 무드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이 삼 호에서 있는 그 펄감들이요, 되게 되게 화려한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면서 예쁘게 빛이 나죠. 그래서 너무 과하게 빛이 나진 않으면서도 되게 딱 적당하게 빛나는 느낌으로 굉장히 예쁜 눈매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꼭 들었었는데요.
일단은 얘네를 발라봤을 때요, 가루날림이 많이 있지 않았고요. 그리고 발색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요런 정도의 브러쉬로 사용을 하면 이렇게 좀 짙은 컬러들도 굉장히 부드럽게 발색을 해주면서 그라데이션을 굉장히 쉽게 해줄 수 있었는데요. 요렇게 납작하고 넓은 브러쉬 있잖아요. 그리고 얘는 모가 살짝 빳빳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컬러를 묻힌 다음에 뒤에서부터 이렇게 눌러서 얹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당기면서 그라데이션 해주면 한 팔레트 안에 있는 한 가지 컬러만으로도 메이크업을 모두 완성할 수 있을 정도로 색감을 굉장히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었던 그런 아이 팔레트입니다. 앞서서 발색을 보여드릴 때 다른 발색들은 다 이렇게 쭉 한 줄로 그어지는데 중간중간에 끊기거나 잘 그어지지 않는 녀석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무펄이에요. 그리고 무펄 같은 경우에는 첫 발색이 굉장히 진하기 때문에 뒤에 가서 그 손가락에 있는 섀도우가 없어져서 발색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최초 발색이 워낙에 세서요. 그냥 최초 발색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발색한 모습을 보여드릴 때 팔을 약간 꺾어서 그 처음 발색된 부분들을 이렇게 강조해서 보여드렸어요. 근데 색감들이 다 예쁘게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떠셨나요? 좀 잘 보이셨나요? 제가 봤을 땐 좀 잘 보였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혹시라도 발색에 있어서 좀 보기 불편했다 그러면 댓글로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좀 보완을 해볼게요. 보완할 점을 꼭 댓글로 하나씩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토니모리의 퍼펙트아이즈 무드 아이팔레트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에 해왔던 긴 설명을 해주는 리뷰 방식이 아니라 좀 간단하게 발색을 해보면서 함께 어떤 컬러들이 있는지, 이 팔레트는 어떻게 발색이 되는지, 그리고 메이크업을 해봤을 때 어떤 정도로 표현이 되는지 정도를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팔레트 발색을 해보면서 어, 나 저 컬러가 마음에 들어, 어, 난 이 팔레트가 좋네 이래서 구매를 하시고 싶다면 구매하시라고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가성비가 일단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색감 구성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팔레트 하나로도 메이크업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어, 이 팔레트 하나면 정말 메이크업을 여러 가지로 다채롭게 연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 영상 정도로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세 가지 팔레트 중에 요즘 같은 계절에 잘 어울리는 팔레트는 아무래도 마지막에 보여드렸던 삼 호 파이어 무드 같고요. 지금 저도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한 상태입니다. 약간 오늘 제가 메이크업을 좀 딥하게 해서 좀 진해 보이긴 하는데요. 지금 제 메이크업보다 좀 더 상큼하고 가볍고 좀 이렇게 시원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을 담은 팔레트이니까요. 요즘 같은 계절에 구매하고 싶다면 전 삼 호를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사시사철 내가 메이크업을 항상 즐기고 싶다, 이 팔레트 하나만으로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브라운 무드 정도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가을, 겨울에 사용하고 싶다, 그럼 버건디 무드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다른 컬러가 또 나올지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요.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다음 컬러들도 좀 많이 다채롭게 예쁘게, 그리고 다음에는 글리터를 조금 더 섞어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나요?
오늘 리뷰를 준비하기 전에 메이크업 할 때도 잠깐 써봤지만 역시 발색이 너무 좋고 색깔이 너무 산뜻하고 예쁜 느낌의 그런 팔레트였기 때문에 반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너무 메이크업을 다채롭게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메이크업을 해보면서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저는 좀 이렇게 빅 글리터, 반짝 이런 걸 좋아하는데 좀 이렇게 은은한 건 아니지만 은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반짝이면서 좀 화려하게 예뻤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어서 다음 팔레트가 만약에라도 나온다면 좀 이렇게 큰 펄을 얹은 그런 화려한 느낌의 펄감이 들어있는 컬러도 하나쯤은 들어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 같은 계절은 물론이고 가을, 겨울 그리고 내년 봄까지도 앞으로도 쭉 추천할 만한 팔레트인 것 같은데요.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요즘에 워낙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생각할 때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발색이 정말 좋은, 쓸만한 컬러가 정말 많은 그런 괜찮은 팔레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팔레트 강추합니다. 오늘 리뷰 여기서 끝내려고 하는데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짧은 리뷰 들고 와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